팻보이 시트고 낮추기입니다.
그 이름이 뭐라고요?
할리 팻보이
팻보이?
낮추는 작업입니다. 사타구니가 불편해서 편하게 손보는 중이에요.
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?
네. <laughs>
최고지.
아, 숨어. 얼굴 안 나오고. 얼굴 안 나오고 숨어.
제졌으면 안 숨어야 되고.
얼굴 나와도 돼?
저는 뭐, 아유,
응? 어떤 사람은 나오게 해도 된다 해놓고 영상 올려놓으면 지우라고 전화와. 응?
2만 원 아끼려다가 그런 사람들은 좀 딴 데 가면 되고.
아니, 2만 원 아낀 게 아니라 가격이 다 거기서 거기야, 지금.
그러니까 2만 원, 2만 원 할지 모르겠어. 나는 여기 가격 뭐 신경 안 쓰니까. 이게 깎았는데 라인이, 아, 개구려.
오토바이 뭔데?
똑같은 캐리어를 깎았어.
지금 온 거?
나는 지금 두 개, 하나는 라텍스 넣고, 하나는 요번에는 깎아서 쓰려고 그러고.
아, 오토바이 한 대인데?
그 사람은. 아니, 한 대 더 사줘, 다음 달에.
왜?
스페셜 칼라. 우리나라 한 대 들어오는 거.
칼라 때문에 사는 거야?
네.
어휴.
<laughs> 사장님이 저한테 어이구 하실 그건 아닌데. <laughs>
둘이 똑같지. <laughs>
아, 저는 아니에요.
나 엊그제 할리 샀다가 무거워서 못하고 바로 해놨어.
다 병자들만 있어.
울트라 샀다가.
응.
그거 못 세워요, 혼자서.
야, 나 그렇게 무거운 거 처음 봤다.
나 할리 타다가 코너 돌다가 넘어.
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면서 바꿔요.
이 친구가 그래.
에?
이 친구.
저거 진짜 봤어요.
아니,
만 킬로를 탈 차가 없는데, 저 10,000킬로 탔어요, 지금.
지금 오토바이 몇 대야?
한 대예요.
이 사람 5대야.
아니요, 다 정리했어요. 두 대 있어요, 이제.
스쿠터 한 대랑 다른 거 타시는 거예요?
아, 스쿠터만 두 대 있어요.
아,
킹코 거 나오는 대로 다 타봐.
어디 거요?
킹코.
힘코요?
킹코, 킹코.
대만째. 아, 느낌 어때요?
너무 편해요.
너무 편해?
네. 허벅지에 걸리는 게 없어요, 이제.
조금 별로 없어?
예.
<laughs> 이거 새 건가 봐?
감사합니다. 연식은 좀 됐어요. 키로수는 낮은 거 중고로 가져와가지고.
예, 안녕히 가세요.
Nice.